달려있네, 그거.
못생겨갖고, 이씨.
오케이.
보창기.
다이, 다이.
맞나, 다.
네, 저 여기 왔어요.
네.
응?
어디 가지?
우리 집?
여기 갈까?
우리 집 가자.
램모?
응.
뗏목 가자고? 잘못된 판단을 하네, 자꾸. 잘못했네. 응? 우리 누나 잘못된 판단을 하네. 목공수야? 어? 뗏목 가서 목공하게? 목공수냐고.
없는 것 같아요. 카오도 없는 것 같은데.
없어?
주위 깔끔한데?
아,
주위 깔끔하다. 없다, 얘.
없어, 없어.
카오도 없고. 카오도 할게요.
난 그러면 뗏목으로 갈게.
누나 이리와, 누나 이리와. 자, 먹어, 이거. 자,
도, 도도 뭐야? 그, 베릴이야, 총?
대리.
손잡이 있어?
어, 보정이 맺으면 돼.
뭐, 수직 있어, 수직?
어, 보정이 맺으면 돼, 원래.
오케이. 누나는, 누나는 손잡이 뭐야?
앞에 집에 안 던졌는데?
손잡이 없어, 나.
손잡이 줄게.
그래서,
어.
뭐야, 소염기라도 있어, 도도야?
앞에 집 안 던졌는데. 어, 서, 소형기 있어, 형은.
오케이, 나랑 바꿔.
야, 이거, 이거 지상으로 올라가면 어, 어떻게 올라가야 돼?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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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아, 나.
뭐야?
뭐야?
아이고, 수영하다 죽었어. 하, 하늘 보고 날르면 되지, 하늘 보고. 땅만 보고 날르면.
누나, 스페이스 누르면, 스페이스 누르면 올라와요.
스페이스, 스페이스.
스페이스 누르면 올라오고 C 누르면 깔아앉아요.
아, 그래?
예.
누나, C만 안 누르고 이렇게 정상적으로 했어도 됐는데.
익사있네, 익사기야.
왜 이래? <laughs>
익사.
<laughs> 진짜 할 거 다 하네.
멋있다.
뭐야?
할 거 다 해.
<laughs> 멋있다, 누나.
<laughs> 할 거 다 하네.
역시 우리 누나.
지상으로 올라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
와.
이거 뭐야?
우리 누나 먹을 거 많았어, 거기?
수, 수영으로 죽은 거는 센세이션한데?
말, 말 끝나자마자 죽었어.
<laughs> 아, 저거 시체 맛있는 거 많을 텐데 털고 싶다.
말 끝나자마자.
<laughs>
누나,
많지.
응?
누나, 누나 시체 엠포 있어요? 개머리판이랑?
어.
아, 오케이.
아, 엠포, 엠포, 엠, 어, 엠포는 없고, 개머리판은 있어.
누나, 누나 이뚝이었어, 누나?
오케이.
<laughs> 아, 대박인데.
엠포 줄게요. 이 집에, 이, 이 집에 엠포 있, 있거든.
누나, 누나 이뚝백이었지? 나 이뚝 먹어야겠다.
응, 응.
아, 대박이야.
<laughs>
일단 나 그러면 하틴쇼에 오는 애들 일단, 겨, 일단 경계할게.
아, 스페이스바 이거 누르면 된다고?
스페이스.
스페이스 누르면 이렇게 올라가고, C 누르면 이렇게 깔아앉아요.
어, 어.
스페이스 누르면 올라가고.
그러니까 키,
나 이제껏 마우스,
키 몰라도 위 쳐다보고 더블유 누르면 올라가, 누나.
마우스로 계속했어. 위 쳐다보고 더블유?
어, 수면 위로 쳐다봤어야지.
그냥 스페이스 누르는 게 제일 좋아, 그냥.
어, 근데 이제 특정 키 모르면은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있으니까.
응, 응. 알겠어.
목소리 다 같네.
나 좋은 거 진짜 많네. 와, 대단해.
마실 거 좀 챙겨와줘, 형, 나.
너 지금, 어머, 지금 먹고 있는 거야?
마실 게 없어.
오케이.
나, 이빵빵이야.
네.
지금 다 먹었잖아. 와가지고 두 명, 두 명이 맛집 차렸어.
나,
그거 건너야 되는데. 이거 뭐야, 부트캠프 따개비 무조건 있다고 생각하고 딴 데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육 배 필요한 사람 육 배. 육 배 있어, 여기.
괜찮, 괜찮.
뒤에도 봐야 될 것 같은데.
부트캠프 따개비는 헬이야, 항상.
아, 조기현님 반갑습니다.
여기 또 삼각바.
상가방이다.
이거 봐라.
건너갈 거야 말 거야, 일단.
보, 보고 건너도 되고, 이거. 스물두 명이라 무조건 건너긴 해야 되는데, 이거 건너는 리스크가 너무 높은데?
다리에.
저기 집만 없으면 되는데. 집 없나? 내가 한번 옵저버 할게. 내가 옵저버. 집에 있나 없나?
다리에 건너갔어, 얘들.
삐지야!
여긴 거의 기역자 보면은 없더라고, 이쪽에는.
나 성공적으로 건넜어.
잘못 건드렸다.
다리, 다리.
나 성공적으로 건너.
잘못 건드렸어.
뭐야, 저거, 핵이야?
잘못 건드렸어.
뒤졌어. 어? 뭐야.
총 쏘지 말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저쪽도 한 명 지나가는 것 같던데? 아니야? 다리 쪽?
도도야 들어가지 마. 거기 안 돼.
알아. 다리 쪽하고,
참아줘.
보급 떨어져 있네, 여기. 아. 다리 밑에 보급 떨어져 있어.
다리 쪽에 사람 지나가는 거
오케이.
상갑, 상갑파
봤는데?
여기 우리 위쪽, 우리 위쪽 두 명 있다.
찍어줘서, 진짜.
우리 위쪽. 이거, 이거.
위에도 있다, 위에, 위에.
이것 봐, 이것 봐. 총 쏘네.
위에 쏜다, 위에서, 위에서, 위에.
그러니까 위쪽. 바위 뒤네.
위에, 위에.
거기 도도 쪽이랑 내 쪽이랑. 쟤네들 뺑 돌아서 올라갔을 리는 없는데? 이거 뭐야, 이번 자기장에 오겠는데?
앞에 정면에 이 백사십오 방향에 애들 있어요.
오케이.
위에 있다, 위에.
오케이.
능선에.
기절.
어?
살리겠다, 일단. 닦인다, 닦인다, 닦, 닦인다.
어, 우리, 우리 자기장 좋다.
닦인다.
기절.
이게 씨발 킬 뺏기나?
우리, 우리 자기장 좋아, 우리.
이게 킬 뺏기나?
위에 또 있다, 위에, 위에.
우측에 있어요.
우리 좌측으로 올라갈까? 좌측으로? 좌측?
위에 팀이랑, 다리 쪽 팀이랑, 옆에, 옆에,
좌측 어때, 좌측?
뭐야?
옆에.
건너편. 건너편, 뭐야?
온다, 온다, 온다.
이 건너편 동서 있네.
돌 뒤.
자, 확인.
위에도 근데 조심해야 되는데, 위에.
머리 보일 것 같아서.
다이, 다이.
우리, 우리, 우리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좌측으로 들어가는 게 낫지 않나? 우측 괜찮나?
좌측이 나을 것 같은데? 아, 모르겠다, 일단.
이거 바위,
일로 와도 형, 돼, 돼, 일단, 일단, 일단. 일단 일로 와도 돼.
오케이, 여기 긁으면서 갈게.
어!
위에랑, 뭐야, 뭐야.
바로 뒤에. 여기 해안가. 개만 잡아주시면 돼요. 나 살릴 수 있음. 오면 살림. 오살.
오살.
<laughs>
오살.
오살.
살려, 살려, 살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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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맡을게.
잠깐만.
오살.
왼쪽, 왜, 형.
됐어.
오케이, 오케이. 위에 뒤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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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어, 뒤에, 나무 뒤에, 나무 뒤에. 나무 뒤에.
나무, 저 기절, 나무 기절이에요.
나무 뒤에. 우측, 우측 나무.
기절, 기절. 기, 살려, 기절.
기절이야?
내가 살리고 있어, 이미.
기절 안에, 기절 안에.
실패
위쪽이랑, 위쪽만 보면 될 것 같아. 나이스, 나이스.
각 벌릴게 형, 내가 일단, 형,
나이스.
삼 대 삼, 천천히.
내가, 일단.
삼 대 삼, 천천히.
나이스.
정면 기절한 거지? 죽은 거지?
우측, 우측 기절했어. 걔는.
정면, 정면. 여기, 여기.
정,
에스이 방향.
거기 있다고요?
정면은 몰라.
포 하나 까볼게, 연막에. 연막에 포 하나 까볼게.
그, 쟤 뭐야, 방금 살해한 게 쟤 아닌가? 도도가 수류탄 던진 거?
길리, 길리, 길리. 기절사망 길리.
죽은, 죽은 거지?
죽었어, 그러면.
여기 위에 사 번 핑, 사 번 핑 조심.
위에 있다, 형, 위에, 위에, 위에.
싸운다, 싸운다. 저거 뭐야, 낚시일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아니, 피 튀겼어. 피 튀겼어. 하나 죽었어.
위에 있어, 위에, 위에, 위에. 아, 잠깐만, 나, 아, 나 이거.
삼 대 이.
돌 쪽에 있다, 돌 쪽에.
돌 뒤, 돌 뒤.
정면, 정면 돌, 정면 돌.
라스트, 라스트, 위에.
나이스.
개피, 개피.
오케이, 끝.
굿샷.
Nice.
나이스, 와.
굿샷, 굿샷.
Good.